입주 예정일이 지연되게 되면 입주 예정자들 입장에서는 이사나 자금 계획에 차질을 빚게 되기 때문에 그 여파가 아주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변호사 해결사쪼변입니다. 최근 화물연대 파업 그리고 러시아 전쟁 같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으면서 원자재 수급이 어려워지고 인력도 부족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신축공사 일정이 지연되는 일들이 전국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분양받아 놓은 단지에서 입주가 지연되고 준공이 지연되는 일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분양을 받아 놓으신 수분양자들 입장에서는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에도 문의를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지연되고 있어서 문제가 된 대표적인 사례로 이 경기도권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가 있습니다. 준공 예정일이 지난해 팔월 삼십일일이었고 입주 예정일은 시월 삼십일이었는데 시공사 측에서 오월쯤에 갑자기 인력과 원자재 수급이 어려워졌다는 이유로 준공 예정일을 시월 십오일로 연기를 한 데다가 입주 예정일도 연말로 미뤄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미뤄진 입주 예정일조차 또 지켜지지 않았어요. 이후에 이 시행사는 아파트와 상가 건물에 대한 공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시 사용 승인을 받아서 무리하게 입주를 추진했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지체보상금 문제 때문입니다. 해당 분양계약에 따르면 입주 예정일이 예정보다 두 달 늦게 되면 지체보상금을 지급해야 하고요. 세 달 이상 늦어지게 되면 계약 취소까지 가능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포항의 한 아파트 단지도 비슷한 일을 겪고 있는데요. 지난해 발생했던 태풍 피해 때문에 해당 공사가 중단되었다라는 이유로 시공사는 입주를 두 달 남겨놓고는 입주 시기를 삼 개월 연기한다라고 통보를 했고요. 입주 예정자들이 지체보상금을 지급해라 라고 요구를 하자 거기에 대해서는 불가항력적인 이유였다라고 다투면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국 여러 단지에서 비슷한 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이 지연되게 되면 입주 예정자들 입장에서는 이사나 자금 계획에 차질을 빚게 되기 때문에 그 여파가 아주 커집니다. 대부분 새 아파트로 입주할 날짜에 맞춰서 기존에 살던 집 만기를 이렇게 조정을 해 놓으셨을 건데 늦어진 기간만큼 거주할 곳을 또 새롭게 구하거나 기존에 살던 집의 집주인에게 얘기를 해서 계약을 뒤늦게 연장을 하거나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으셔야 되고요. 또 중도금 대출을 받았던 부분을 잔금일 이후에는 주택담보대출로 대환을 해서 이자는 또 뭐 월세를 받아서 지급을 한다 이런 식의 자금 조달 계획까지 세워놓으셨을 건데 이게 다 어긋나게 되는 겁니다. 또 자녀의 학교 진학 시기에 맞춰서 입주를 계약해 놓으신 분들도 많은데 전학이나 입학 같은 문제도 놓치게 되는 큰 피해를 입게 되십니다. 기본적으로 천재지변 같은 불가항력인 이유라면은 시행사, 시공사 측에서 지체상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에 불거진 파업이라던가 러시아 전쟁 같은 사유는 이게 과연 불가항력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판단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소송을 통해서 판단받아봐야 이게 면책이 될지 아닐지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이제 분양받은 수분양자 입장에서 이 입주 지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행사, 시공사와 체결했던 분양계약서 내용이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그 내용에 입주 예정일 뭐 삼 개월이 지연이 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들어있는 경우도 많고요. 지연된 기간만큼 지체보상금을 하루당 얼마씩, 한 달간 얼마씩 지급한다라는 조항이 있다면 그 조항에 따라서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 지체보상금을 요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지체보상금 규정에 대해서 시행사나 시공사 측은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사유 때문이었습니다. 라는 책임을 면하겠다라고 하는 면책 주장을 할 수도 있는데요. 대법원에 따르면 그런 면책 주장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입주가 지연된 원인이 그 사업자, 시행사, 시공사의 지배 영역 밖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그 사업자가 통상의 수단을 다 했어도 그 지연을 방지하는 것이 불가능하였음이 인정돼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라서 쉽게 이 면책을 인정해 주지 않아요. 면책을 쉽게 인정해 주게 되면 수분양자들이 손해를 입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주 까다롭게 판단하는 편입니다. 판례가 있었는데요. 용인시에 있는 아파트 신축공사 도중에 문화유적이 부지에서 발견되면서 공사 중지 명령을 받았던 일이 있었는데 그때 당연히 입주 지연이 일어났죠. 사업자 쪽에서는 입주 지연 면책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갑자기 문화재가 나타났기 때문에 중단이 된 겁니다. 라고 주장을 했지만 법원이 판단하기에는 해당 현장에서 문화유적이 발견된 시점이 이 입주 예정일을 발표하기 이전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발견이 됐다면 당연히 공사가 미뤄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시행사, 시공사 쪽에서 충분히 예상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입주 예정일을 타이트하게 잡아서 공지를 했고 지연된 점은 불가항력에 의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사업자 측의 면책 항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준공지연, 입주지연과 맞물려서 같이 문제가 되는 게 사실은 날림시공, 오시공, 미시공 이런 문제들이에요. 이 시행사, 시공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지체보상금을 지급하거나 계약을 해제당하는 일을 막고 싶겠죠. 그래서 공사를 어떻게든 빠르게 무리하게 진행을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날림시공이나 오시공 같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급하게 날림시공을 한 아파트에서는 당연히 하자가 발생하게 되겠죠. 이 하자 부분들은 입주민들이 입주한 이후에 입주자 대표 회의를 구성한 후에 시행사에 대해서 하자 보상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사실은 입증하고 보상을 구하고 소송을 하는데 에너지도 많이 들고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통상 아파트 분양 계약을 하고 나서 이제 거의 다 지어진 시점에 사용 승인 받기 전에 입주민들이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는 절차가 있습니다. 입주 전 점검 단계인데요. 이 단계에서 창호 부분이라든지 내부 마감재라든지 뭐 도배 상태, 뒤틀림, 바닥재, 천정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살펴보셔서 하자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때 이 시행사와 시공사에 요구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요구를 해야 이 시행사, 시공사에서 서두릅니다. 왜냐하면 사용 승인을 일단 받아야 자기들이 입주 예정일에 입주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단계에서 적극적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좋고요. 일단 준공지연, 입주지연 문제가 발생을 했다면 계약 내용에 따라서 어, 저 계약 해지할게요. 아니면 이만큼 늦어졌으니까 지체보상금 지급하세요 라는 요구를 내용증명 등을 통해서 정확하게 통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업자 쪽에서 알겠습니다 하고 받아들여서 협상을 하면 다행인데 받아들이지 못한다 라고 하면 결국은 소송으로 가는 수밖에 없고요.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그 소송 안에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수분양자분들이 여러분이 모여서 집단소송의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되면 비용과 에너지도 좀 아낄 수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증거와 또 다른 수분양자들이 가지고 있는 증거들을 다 모아서 한 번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집단소송 자체가 이 소송에 참여한 당사자만 그 이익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입주 지연 문제가 발생하고 나면 부동산 전문 변호사와 구체적인 상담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실생활에 직결되는 부동산 정보 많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